십조 스쿼드를 짜봤다. 이백팔십오 급여는 당연히 안 됐다고 한다. 스쿼드는 참고만. 위사형 중거리 감차 갈기면 존맛이다. 블라시치 오천억인데 미쳤고 치앙코우, 흐비차 사이드에서 잘 감아준다. 그릴리치, 크리스티 수미는 커버력 좋고 풀백은 로빈슨이랑 멜레가 빠르발로 찢어버린다. 루제리와 포슈는 뒷공간 커버 확실하고 얀 오블라크는 선방력은 지린다. 가성비 공격수 끝판왕 펠레형이다. 브라운은 이천억인데 진짜 미친 성능이고 메르턴스랑 인시네는 사이드에서 다 씹어먹는다. 사네티 콜먼은 수미에서 씹어먹고 알바, 로베르토는 무조건 써야 된다. 말디니 코르도바는 딱 봐도 안정감 오진다. 테어 슈테겐은 믿고 쓴다. 위날, 테베스 투톱이 가성비 터진다. 인시네, 마레즈는 사이드 치고 들어와서 제트디면 끝. 사비치는 굴리트급 성능이고 피첼은 가성비가 좋다. 알바, 콰드라도는 진짜 급성비 풀백이고 브라시에 네스타 조합은 다 찍어 누른다. 맨디는 뭐 말할 필요 없다. 바조 지단 투톱으로 감차 중거리 폭격하고 델피에로 감차, 네드베드 빠따력 미쳤다. 로카텔리 루이스는 중원에서 다 털어버리고 콰드라도, 캄비아소는 스피드 수비의 정석이다. 루시우, 데실리오는 가격 대비 만족감 확실하다. 슈체스니는 맛있다.
구독, 좋아요 누르면 더 유익한 스쿼드 많이 들고 올게. 꼭 눌러줘.